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고든램지 햄버거 먹어보러 지금 출발을 하려 합니다. 어색하네. 롯데타워 본 적 있나? 저희는 이제 인싸 전용이라서 인싸 고객 전용. 여기 나왔어.
친구들 저 훨씬 더 많아 보이는데 저쪽이?
그럼 여기가 인싸, 아싸 고객 전용. 여기로 갑니다. 야, 사람 엄청 많다.
그니까.
와. 여기는 혼밥존.
아, 난 여기가 근데 더 편할 듯.
어, 왜 제일 구석으로 보내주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여기가 제일 어울리나?
자리 앉아 계시고 메뉴 확인해 주시고요. 저희 메뉴 확정되시면 서버 불러주세요.
야, 가운데 앉히자.
어?
가운데 앉히자, 얘. 부담스럽.
버거. 어, 가격 뒤진다. 실제로 보니까 더 쇼킹하시네.
근데 왜 3분할하고 계셔?
그러게. 여기서 코카인 추실라고.
코카인이지.
<laughs> 고카인, 램카인 하려고 여기서. 야, 저 샐러드 무슨 여기 대한민국에 있는 풀 다 뜯어오나 보다. 21,000원.
야, 이거 하나씩 다 시켜보자.
여보세요.
나 길 잃었는데.
길 잃었어요.
예.
어딘데요?
여기 앞에 보테가 있고 구찌 있고 펜디 있고 막 이런데.
지하 1층이에요.
그 여기 그냥 백화점에서 지하로 내려가면 돼?
어, 어, 일행 있다고 하고 들어오면 돼.
아.
포레스트 버거 숲을 담았대. 어, 오늘 좀 이쁘다.
하루 이틀이요?
아니요, 감튀가 마, 감튀가 9,000원이야. 거의 술이야 술.
맛있겠다 근데. 난 맛있으면 이 돈 낼 수 있어 진짜.
고든램지 3분할
램카인.
Zero two?
어 제로
램카인. 요즘 코카인이야.
코카인 출라고 대기 중.
<laughs> 고카인지.
웨이터?
야, 내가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진짜,
띵동.
어, 왔어.
진짜.
띵동 아니야.
그, 뭐 먹는지?
얘가 알아.
헬스키친 버거랑 아메리칸 버거랑 너 뭐였지?
야드버거.
야드버그 버거랑 이거 1966 버거랑요. 아, 그러면 Just Fries 하나랑
그냥 튀김이네. Just fries.
여기서 그 그게 나온다고?
바닐라
아.
어.
쉐이크랑 망고 코코넛 chia seed 쉐이크랑 어?
어.
여기 디저트 쉐이크는 모두 다 단편이어서 네, 주문 확인 한번
아, 그러면 브라운 버터로 주세요.
아니요, 어니언 링도 하나.
도와드릴게요. 어니언 링도요.
네.
어니언 링 하나, 버거는 총 헬스버거 아메리칸 야드 1966 4개 하셨고요.
어링 못 참지.
Fries, Just Fries 하나랑 바닐라 쉐이크 하나, 망고 쉐이크 하나,
많이 돼진가?
응?
브라운 버터 디저트
많이 돼진가?
누가?
하나까지 해드릴게요.
네네네.
메뉴판 치워드릴까요?
이렇게 먹으면 많이 돼진가?
그럼.
아니요, 잠시 놔둬.
네.
이거 두 개는 치워주고 하나만 까비요.
까비요 이지랄. 무슨 맛이야?
생크림.
어, 씨발 바샤 존나 맛있는데.
뭐였지 이게?
망고 뭐 씨발.
망고 바나나였지?
아니 바나나 없었어.
왜 바나나 맛이 나지?
하나.
과쉐가 지리네. 고든 램지가 살짝 지렸네 과쉐 먹고.
병신 새끼. 지랄을 하고 있네. 왜 지랄이지?
나 먹어볼래.
먹어도 돼. 아 그만해 이 병신아.
존나 달긴 하다.
왜 그래?
잡아주긴 했어. 아, 씨발, 이거를 이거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씨발년아.
이걸 이렇게 세워놓으면 어떡한다고.
왜 안 먹는 거야?
그거 양파야?
그러겠지.
설마 그게 뻔한 음식일까?
어니언 링이라며 미친놈아.
뭐라는 거야?
영어 못하니? 너 나한테 배우잖아. 이게 어떻게 약자지?
뭘로 먹어야 돼? 미국 사람들도 어니언 링을 먹나? 다르네 소스가. 맛있긴 한데 얼마였지 이게?
11,000원.
맛있긴 한데. 와우.
실례합니다. 1966이랑 같이 제공되는 프라이도 금방 가져다 드릴게요.
아 좀.
제로 제로 콜라랑 씨 하나 없어.
야 씨발 이거 그냥 사람 쑤시는 칼인데?
잘라줘.
버거를 누가 잘라 먹어?
잘라.
잘라줘.
버거를 어떻게 잘라야 되지? 어우 스테이크가 있네 안에.
그니까.
오이가 들어갔다고?
오이 아니야?
어우.
실례합니다. 저스트 프라이즈랑 야드버드랑 헬스키친 버거 드릴게요. 요 치킨 패티가 야드버드 버거예요.
어, 예, 일로 주세요.
뭐가 이래?
와.
크니?
맛있게 드세요.
와, 근데
살짝 쌌는데.
치킨 샌드위치.
와, 뭐 살짝 쌌어. 진짜 진짜 10대진 줄 알겠다.
맞긴 해, 우리.
오랜만에 열일을 해야겠구만.
아우, 출발.
버거 버거 한입 80? 일단 10, 14만 원짜리 버거부터 3등분 해야 되는데.
아, 난 근데 난 진짜 햄버거도 햄버거인데 난 진심으로 이거 먹으러 갈 거야.
어.
존나 맛있다.
와우. 이건 가게 와서 먹어야 되네.
음, 존나 맛있다, 진짜. 와, 씨발, 고기 봐.
와. 육즙이 싸는데.
야, 이거 자르는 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줘봐. 아니 왜 그렇게 자르는 거야?
3등분.
아, 그냥, 그냥 4등분 하지.
소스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해도 되잖아. 야 근데 육즙 미쳤다 근데. 잘 나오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와.
일단 내가 수전증이 있긴 해.
됐어. 그러면 그만 그만 내려놔 그럼. 또 완성으로는 가져가기 힘들고 <laughs> 저 알아 가져가세요.
그냥 네가 포기한 거 아니야, 이미?
그냥 비빔밥이야, 씨발 내가 볼 땐 이거 이미. 아, 해줄 있어.
아, 그러네.
빵 맛있다.
빵만 먹었어.
빵만 먹었어.
음.
광고 웃기다.
와. 와. 형 스테이크만 먹어봐. 음.
음.
패티도 맛있어.
아, 존나 맛있다.
이게 잠실인가? 씨발 체인점 안 내주나 이거? 아니 집 근처 체인점 안 내줘 쉑쉑처럼.
아, 씨발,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버거 약간 그거 맛 난다. 쫄면. 아 진짜로 소스를 먹어봐. 진짜 쫄면이야.
존나 없어 보이는 평가였어.
진짜 쫄면 맛이야.
어? 진짜?
그치? 쫄면 맛이라니까.
아니, 감자가 말이 안 된다.
감튀가 맛있다. 우리가 여기 모든 테이블 중에 제일 더럽게 먹고 있어.
화가 존나 나네.
왜 또 화가 나?
존나 맛있어서.
또 배고플 때도 화가 나고, 맛있어도 화가 나고, 맛없어도 화가 나잖아.
다 드신 접시 치워드려도 돼요.
네네.
네.
어 지립니다. 어 근데 어 이거 인생 최대 업적.
너 이거 하나 더 가져가라, 집에. 어.
이만큼 나왔는데 여기 세배 하면은 이뽀누나가 내준대요. 그래서
그치, 근데 이건 우리가 개인적으로 가져가는 거잖아. 할 거야, 진짜 할 거야?
됐다. 밥값 굳었다.
아니, 너도 할 거임?
당연하지.